어, 최 선생님이 오십니다.
어, 뭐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예, 이렇게 예, 새 신부님께서 예, 오늘 소품 받으시고 예, 우리 본당에 도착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적으로 예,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 저 김 신부님도 자리로 올라주시고 부모님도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모님, 신부님과 더불어서 앞쪽 자리에 나오시죠. 자, 수고하신 김 신부님과 또 다른 수고하신 예, 우리 부모님 예, 예, 무대로 좀 오십니다. 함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드리겠습니다.
나오셔서 예, 아, 자, 잡아주시고 네네.
한번 어떻게 닦아드려요?
아, 물티슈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지금 발도장 찍으셨나요? 네, 찍으셨습니다. 박수! 야! 축하드립니다. 저희 첫 발걸음은
어, 중고등부에서 준비하신 자, 인간 화환 입장하겠습니다. 인간 화환 입장. 네, 아주 이, 아주 이쁜 꽃들이죠. 예, 예, 예. 자, 인간 화환은 오늘 이 행사가 끝날 때까지 이 뒤쪽으로 예, 위치하셔가지고 끝까지 자리를 지키도록 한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화환, 화환 위치. 예, 위치, 아, 그 뒤쪽 너무 그, 예, 젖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예, 이쪽에 위치해 주시고. 아우, 진짜 많은 거 준비하셨네요. 자, 그러면은 또 주- 우리 중일학교 준비한 거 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피켓들 한번 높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준비하신 선생님들이 어떻게 뭐 그 구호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여기서 읽어드릴까요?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잘 안 보이는데. 자, 뭐 보이는 대로 먼저 읽어드릴게요. 정의로운 진묵.
그다음에 예수님 닮은 파더 리카르도. 아우, 또, 또 아주 멋진 또 그림으로 또 함께 했네요. 이 작은, 작은 그림은 뭐예요? 막, 뭐, 너만 보여? 너만?
네.
너만 보여 최진묵. 아우, 와, 또 뭐 아주 조명 그 엘이디인가요, 그놈? 어, 멋집니다. 자, 그리고 사제님 엠비티아이 홀리 라면서요. 이거 뭐 뭡니까? 이거 해석이 필요한데? 엠비티아이 홀리 뭡니까?
그 성격 유형 검사 중에 있는데 신성한 성격이다 이런 느낌으로.
아, 어른들은 몰라요.
<laughs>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해서 예, 우리 단톡방에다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예, 다음 진묵 사제님 한 잔 묵으셔야죠. 아, 이행시구나.
그렇지.
이행시. 진묵 사제님 한 잔 묵, 묵으셔야죠. 아, 진묵 사제님. 네. 그리고 그 풍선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 오늘이 이월 오일, 예, 사제 서품일.
이월 오일.
예, 어, 또 저렇게 정성들여 준비하셨고요. 자, 이거 배너를 또 만들었습니다. 배너. 예, 아우, 그 배너는 뭐, 우리 오래오래 우리 또 세워놔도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이거 닮으셔가지고 애중이 넣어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쓰셨군요. 네, 어, 뭐 무슨 의미가 또 있나요?
강아지 닮으셔가지고 똑같이 생기셔가지고
아, 옆에 있는 그, 저, 이 반려, 예, 우리 저, 아주 귀여운 예, 강아지들이 또 신부님의 또 어떤 그런 인상을 또 닮았, 닮았다는 또 말씀이네요.
여기도 보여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뒤에 공룡은 한 번씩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아유, 오늘은 그래도 좀 따뜻해서 좋을 것 같아요.
초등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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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쇼 있어요? 준비한 거? 그리고 뭐 댄스라도 하시나요?
없어요.
자, 그럼 우리 저 어른분들이 보기에 참 훈훈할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정성껏 수주간에 걸쳐가지고 요즘 모임하기도 쉽지 않았는 때였는데 아주 정말 이렇게 정성이 느껴져요. 우리, 우리 학생들, 우리 주일학교 교사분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큰 박수 한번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도 너무 흐뭇하시고 오래오래 기억 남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기 인간 화환들께도 특별히 예, 오랫동안 서 있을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 어, 그리고, 어, 저 복사단에서 아까 그 낮에 전화가 왔어요. 아, 저 문자가 왔어요. 우리 저 신, 어, 새 신부님께 전달드릴 선물이 있다고. 우리 그 복사단 우리 자모회장님이신가요? 예, 나와서 전달해 주세요. 네. 예. 아, 잠깐만, 저 내용이 뭔가요? 저 사진, 예, 준비하시고, 예, 좀 천천히, 예, 여러 가지, 예, 공 끄는, 끊긴 동작으로. <laughs> 아, 뭔가 준비하셨네요. 예, 레퍼토리가 다양합니다.
어, 마스크 너무 잘 어울려.
예, 뭐, 준비된 거 다 하셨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신부님, 예, 저 촛불 끄실 때 우리 신부님 앞날, 예, 우리 또 모두의 마음으로 모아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최병학 야곱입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리카르도 신부가 오늘까지 오는 데 있어서 우리 가락동 신자님들의 사랑과 기도, 그동안 가락동 성당을 봉직해 주신 신부님들, 사사님들, 선배 신부님들 다 덕분인 것 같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예, 여러모로 진짜 얼마나 수고하셨을까요? 우리 두 분께 예, 오늘 예, 각별한 박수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은 교우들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 최 신부님 축하드리고 우리 가락동 성당의 경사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계속 이어져서 또 우리 신학생도 있고 또 혹시 여러분들 자녀분 중에서 또 이어지게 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 교사들 중에서도 또 성소자가 생길 수도 있고요. 하여튼 기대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우리 사목위원들, 또 우리 교사, 또 젊은이들, 또 우리 교우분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런 너무 과분한 아주 멋진 축하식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 누구 부럽지 않은 너무나 기쁜, 예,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또 이렇게 저를 위해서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이제 신부된 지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됐는데, 예, 앞으로 죽을 때까지 시-, 신부, 예, 하게 되는데, 예, 첫 발을 잘 내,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 신자분들 섬기고 하느님 잘 섬기는 그런 신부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아, 예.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우리 구원은 주님 이름에 있도다.
주님의
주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만드셨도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이제 나오시면.
예, 천천히 예, 여유 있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쓰러질 것 같아.
뭔가 너무 땀.